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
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삼백 미터 전방 버스터미널 좌회전입니다.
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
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삼백 미터 전방 버스터미널 좌회전입니다.
방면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 전방 우회전입니다.
미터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사십 전방 우회전입니다.
미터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예산 삽교호 방면 방향입니다.
왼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다음 안내시까지
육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칠십 킬로미터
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연속으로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칠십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삼백 미터 전방
신평 방면 오른쪽
방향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이백팔십 전방 좌회전입니다.
미터
삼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
신평 방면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 전방 우회전입니다.
미터
잠시 후 서해안 고속도로
우강 신평면사무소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다섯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 다섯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잠시 후 다섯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삼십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삼백이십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